가정주일을 우리가 지키면서 오늘 특별히 룻기서를 통해서 행복을 회복한 가정에 대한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보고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우리의 가정의 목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난 십오일 날 스승의 날을 지나면서 우리 청소년부하고 우리 아동부에서 저희들한테 편지를, 쪽지 편지를 많이 써서 주었습니다. 그래서 틈날 때마다 이렇게 쭉 읽어가는데 아주 재미있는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있었지만 제가 다 소개할 수는 없고 대부분 어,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는 내용이 주종을 이루었고, 한 어린이가 이렇게 편지를 에, 썼어요. 어, 그 한 부분만 제가 소개하면 어, 목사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러더니 저도 앞으로 커서 교회를 많이 짓고 또 신앙생활 열심히 할 테니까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렇게 썼습니다. 할렐루야. 아마 우리 교회가 기도, 교회 건축 때문에 기도하는 거를 아이들은 무관심해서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다 마음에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앞으로 크면 교회를 많이 짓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생활 열심히 할 테니까 더 기도 많이 해달라고. 어, 제 마음속에 아주 큰 감동을 주었던 짧은 쪽지 편지였는데, 어, 우리 어린이들이 보이는 곳뿐만 아니라 안 보이는 곳에서도 어, 우리들의 이런 어, 영향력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기 위해서 우리가 더 노력하고 애쓰는 그런 어른들, 부모님들, 또 우리 가정을 잘 만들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 룻기는 사 장밖에 되지 않은 짧은 성경이지만 아, 룻의 그 출발점, 즉 배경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 굉장히 불행하고 완전히 무너진 가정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어, 남자 세 명이 있었는데 다 죽었어요. 어, 여자만 셋이 남았는데 에, 큰 며느리는, 오르바라고 하는 며느리는 나중에 인사하고 자기 동족에게로 갔고, 어, 나오미와 이제 룻이라고는 이 고부간만 남았는데, 나오미가 더 이상 모압 땅에서 살 의미가 없어서 비록 빈 털터리가 되었지만 그래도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가면서 룻도 얘가 너무 젊으니까 나에게서 아무런 희망도 없는 그런 삶을 내가 살 이유가 뭐가 있겠느냐. 너도 내 동족에게로 가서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라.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룻은 끝까지 어머니가 가는 곳에 나도 갈 것이고, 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될 것이고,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곳에서 나도 거기서 죽을 테니까 나로 하여금 어머니를 떠나가라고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따라왔어요. 결국은 이제 베들레헴으로 두, 어, 부부가, 어, 고부가 아주 정말 처참하고 가난한 모습으로 돌아오게 된 거죠. 그러나 실제적으로 우리 룻기서를 자세히 여러분 읽어보면 룻기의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행복을 회복한 가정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성경을 보면 세 사람, 즉 엘리멜렉, 말론, 기룐, 엘리멜렉은 아버지고 말론과 기룐은 두 형제인데 이 사람들의 죽음으로부터 출발을 하죠. 그러나 사장에 와서는 오벳, 이새, 다윗이라고는 위대한 역사적인 인물들이 에, 출생하는 그런 회복으로 이야기가 끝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눈물로 시작했던 내용들이 축가로 전환되는 그런 모습, 가난으로 출발했던 그들의 삶이 풍요가 찾아오는 모습, 고독하게 등장했는데 정말 기쁨과 희열에 찬 모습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모든 것을 잃었던 불행으로부터 이전 것보다도 더 풍족하게 회복하고 누리는 행복이 강조되고 있는 메시지가 바로 룻기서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우리의 가정들이 어떤 환경에서 출발했든지 간에, 또 지나온 세월 동안 어떤 아픔과 상처와 고통이 있었던지 간에 이제 오늘 우리에게도 이 룻기의 회복과 같이 풍족한 회복이 일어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행복한 가정의 모습을 우리는 룻기서를 통해서 세 가지 면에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돌보시는 가정이 바로 행복한 가정이다. 룻의 가정의 행복을 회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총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공동번역 성경에서 보면 이렇게 에, 그가 번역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룻을 보살펴 주심으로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우리 여호와께서 룻에게 임신하게 하여 주셔서 아들을 낳았다. 그렇게 말했는데, 어, 이것을 공동번역에서는 주님께서 룻을 보살펴 주심으로, 보살펴 주심으로 임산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룻의, 룻기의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돌보심의 은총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하실까요? 돌보심의 은총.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것. 하나님이 돌보시는 은총을 룻과 나오미에게 주셨다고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룻기는 네 장밖에 안 되는 짧은 책이지만 여호와라고는 이름이 열여덟 번이나 나올 만큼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셨다. 하나님이 돌보셨다. 라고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를 언제나 돌봐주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나라나 한 민족, 한 가정, 한 개인을 자상하게 돌봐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언제나 우리는 의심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원래 행복이라고는 말, 베아투스라고는 이 말, 행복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를 받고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를 받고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 행복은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행복은 우리가 창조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하나, 이 행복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돌보심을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되는 것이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팔 편에서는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가정은 그 손이 수고하는 대로 먹을 것이며 복되고 형통할 것이며 아내와 자식과 함께 온 가정이 행복과 안식을 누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가 잘 에, 즐겁게 부르는 찬송 중에 삼백팔십이 장이 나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라고는 이 찬송은 마틴이라고는 목사님 부부가 어, 사모님이 작시하고 어, 목사님이 작곡한 그런 에, 찬송입니다. 이 찬송이 에, 나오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마틴 목사님의 사모님은 젊어서부터 굉장히 큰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수시로 그 곁을 떠나지 아니하고 간호를 해주고 있었는데 어느 날 어, 이웃교회에서 설교 초청이 왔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밤, 밤에 에, 당, 당신의 그 아내를 놓고 내가 설교를 가야 될 것인가, 또 그 아내 무슨 일이 일어나면 어떡할까 라고는 염려 때문에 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갈팡질팡하고 있었습니다.
나를 필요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하는 그 교회를 생각하면 가야 될 것인데, 내가 떠나서 홀로 어떤 일을 만났을 때 고통당할 아내를 생각하니까 용기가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할까 이렇게 갈팡질팡하고 있었는데 그, 어, 어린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 이 어린 아들이 아빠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아빠, 아빠가 오늘 밤 설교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아빠가 안 계실 동안에도 하나님이 엄마를 돌보아 주실 것이라고는 확신이 안 드십니까? 라고 그 아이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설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빠가 안 계실 동안 하나님이 엄마를 돌봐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없으세요? 라고 그렇게 물었어요. 그 말을 듣고 부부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즉시 그 말을 들으면서 이 사모님에게 영감이 왔어요. 그래서 이 시를 썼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사 절에 보면 네가 어떤 시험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이 너를 돌보아 주실 것이다. 그러나 구주의 품에 거하기만 하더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돌보아 주실 것이다. 여러분, 룻기의 주제는 바로 돌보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총이 바로 주제입니다. 이 하나님의 돌봐주신 은총 때문에 룻의 가정이 행복을 회복했다고 하는 것이 바로 룻기서가 강조하고 있는 메시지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여전히 한 개인, 한 가정을 자상하고 섬세하게 돌봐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남편의 직장과 사업, 아내의 건강, 자녀들의 진로와 결혼 문제, 부모 형제 간의 관계, 또 온 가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총이 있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행복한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서로 섬겨주는 가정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하실까요? 서로 섬겨주는 가정. 며느리 룻과 시어머니 나오미 관계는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내 생명의 회복자, 내 노년의 봉양자, 그리고 십육 절에 보니까 그의 양육자라고는 그런 단어들이 나오죠. 회복자, 봉양자, 양육자.
며느리 룻은 나오미 가정에 남자가 없었지만 보아스를 맞이해서 이제 이 가정의 가문의 대를 이어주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 생명의 회복자다, 그렇게 칭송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노년의 봉양자라고 말했어요. 끝까지 어머니를 버리지 아니하고 자기의 삶의 상황이 어떻게 변했든지 간에 어머니를 끝까지 돌보고 섬겨드리는 노년의 봉양자라고는 그런 칭송을 이 룻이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오미는 어떻게 했나요? 룻이 낳은 그 아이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어주었다. 그래서 서로 섬겨주는 거죠. 어머니는 그 며느리를 섬겨주고 며느리는 어머니를 최대한도로 봉양하고 섬겨주는 이 이상적인 그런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룻기의 내용은 처음부터 끝까지 서로 섬겨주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최대한 서로를 섬겨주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 두 가지 중요한 단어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봉양자라고 하는 단어와 양육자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단어입니다. 룻은 부유한 남편 보아스를 만나서 유복하게 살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팔자가 바뀌어진 거예요. 운명이 바뀌어진 거예요. 그런데도 그는 자기 시어머니 나오미를 잊지 아니하고 너무나 대견스럽게 그의 마지막까지의 봉양자가 되어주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칭송을 하고 있습니다. 봉양자라고 하는 말은 잘 받들어 보살펴드린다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시어머니 나오미는 며느리가 낳은 아들을 잘 키워주는 양육자가 되어, 어, 되었다고 이와 같이 말합니다. 우리 모든 가정마다 부모와 자녀 간에, 특히 고부간에 서로를 최선을 다해서 섬겨주는 이런 아름다운 하모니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는 다 연약한 부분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상대방 약점을 책망하거나 또 약점을 가지고 공격하는 그런 우리가 아니라 그 약점을 지난주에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보살펴주는 에제르가 돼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에제르라고는 말에서 엔젤, 천사가 나왔습니다. 돕는 배필이라고는 단어에서 천사가 나왔어요. 천사는 섬기는 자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잘 섬기는 사람들이 곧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가정에서 우리 서로가 다 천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를 섬겨달라고 요청하기 전에 내가 어떻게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자녀를, 내 부모님을 섬겨줄 것인가를 생각하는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에요. 우리 모두가 서로가 에제르가 되는 이 결단이 오늘 이 시간에 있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신앙이 일치하는 가정이 곧 행복한 가정입니다. 룻기의 중심인물 나오미, 룻, 보아스, 이 세 사람 모두가 신앙적으로 일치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적인 코드가 잘 맞는 사람들이었다고 말할 수 있죠. 이 세 사람을 각각 뜯어놓으면 신분과 배경 이런 모든 것들이 아주 다른 사람들이에요. 나오미는 어, 자식을 다 잃어버리고 가정을 폐가하고 홀로 어, 고독 가운데 남아있는 그런 실패자라고 말할 수 있다고 한다면, 룻은 어, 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땅에는 맞지 않는 요단강 건너편의 모압 여자예요. 이방 여자예요. 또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은 전형적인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육 수준이 높은 가정이라고 해서 그 가정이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경제적으로 풍요하다고 해서 그 가정이 정말 복된 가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복된 가정으로 삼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혼의 교감이 서로 이루어져야 하고 영성이 같이 흘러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영적 교감이 잘 이루어지는 곳에 행복이 감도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는 행복한 가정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 남자의 신앙이 탁월할수록 그 가정은 반드시 행복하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같이 하실까요? 남자의 신앙이 탁월할수록 그 가정은 반드시 행복하다. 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요셉, 욥의 가정이 바로 그 대표적인 가정들입니다. 그들의 영성이 바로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롯의 가정을 보면 남편 롯이 믿음이 에, 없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물질적인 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자기의 이기적인 그런 탐, 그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데 먼저 그의 모든 마음이 쏠렸던 사람이에요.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다는 말이 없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얘기가 없어요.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고 하는데 그의 조카인 롯은 그런 얘기가 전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삼촌이 차지한 땅까지도 자기 것으로 만들까, 이런 탐욕적인 마음, 이기적인 생각, 개인주의적인 그런 데 신경을 많이 썼을 뿐이지. 그런데 결국은 그의 모든 욕심의 결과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이 하늘로부터 쏟아지는 유황불에 다 불타 없어졌고, 평생을 땀 흘리고 애써서 모아놨던 그 재물이 한순간에 다 잿더미로 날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 가정은 정말 부끄러운 가정이 되었습니다. 모압 족속, 암몬 족속의 조상이 바로 롯과 그의 딸들을 통해서 태어났어요. 한때는 아브라함도 신앙심이 약해져서 이집트로 내려갔을 때 그 가정에 불화가 일어나고 정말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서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높이셨고 그를 복되게 하셨고, 그가 온전하게 설 때 그 가정이 행복으로 다시 전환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남자들이 제사장적인 축복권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하나님의 제사장적인 축복권을 가정에서 바르게 행사할 수 있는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의 방향을 확실하게 정해주고 끌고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남성들이에요. 그리고 아버지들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들은 거룩한 손을 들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라. 어느 곳에서든지 거룩한 손을 들어서 기도하는 아버지가 되라. 여러분, 우리가 이런 바로 기도하는 아버지, 또는 제사장적인 축복권을 가진 그런 가정의 대표자로서 온전한 믿음에 바로 서게 될 때 이 축복이 아름답게 우리 가정에서 이제 자녀들에게로 계속 흘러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오늘 룻기의 중심 주제처럼 가난에서 풍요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눈물변에서 기쁨으로, 고독한 삶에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함께 축제적인 그런 즐거움과 기쁨을 나누는 그런 인생으로 회복되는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